70세 할머니가 법정에서 외친 한마디가 대한민국을 뒤흔들었습니다. 평생 참고 살았던 여자가 마침내 일어섰을 때 세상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억눌린 분노가 정의로 바뀌는 순간 그 놀라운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 하나하나가 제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영자는 낡은 소파에 앉아 멍하니 텔레비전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70세가 된 지금도 그녀의 하루는 변함없이 고요했죠. 아침 6시에 일어나 남편 수철의 아침 식사를 차려놓고 빨래를 널고 저녁 준비를 하는 일상의 반복이었어요. 수철은 여전히 영자를 마치 가사도우미처럼 대했습니다. 밥상을 차려놓으면 말 한마디 없이 먹고 설거지는 당연히 영자의 몫이었죠. 가끔 술에 취해 들어오면 옛날 이야기를 꺼내며 영자를 탓하곤 했어요. 젊은 시절 다른 여자와 바람을 피웠던 일도 사업 실패로 집안을 궁핍하게 만든 것도 모두 영자 탓이라고 말이죠. 아들 민수와 딸 미영은 이제 각자의 가정을 꾸리며 바쁘다는 핑계로 한 달에 한 번 안부 전화를 걸어올 뿐이었습니다. 그마저도 엄마 안부보다는 아빠 건강을 더 걱정하는 목소리였어요. 어제는 미영이 전화를 걸어와 이런 말을 했죠. 엄마, 이제 나이도 있으니까 요양원도 한번 알아보시는 게 어때요? 영자는 창밖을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50년간 살아온 이 집만이 유일한 위안이었어요. 비록 작고 낡았지만 아이들을 키우며 행복했던 순간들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곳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그 소중한 추억마저 곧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다는 사실을 영자는 아직 모르고 있었습니다. 구청에서 온 공문을 받아든 영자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어요. 재개발구역 지정 통보서 6개월 내에 이사를 나가라는 차가운 문장들이 영자의 눈에 들어왔죠. 수철은 공문을 대충 훑어보더니 별일 아니라는 듯 말했습니다. 어차피 늙어서 관리하기 힘든 집이었잖아. 이참에 작은 아파트로 이사가자고 했어요. 며칠 후 정장을 입은 남자들이 집을 찾아왔습니다. 개발업체 직원들이었죠. 그들은 영자를 거들떠보지도 않고 수철에게만 말을 걸었어요. 보상금은 생각보다 적을 거라고 빨리 합의하는 게 좋을 거라고 했습니다. 수철은 고개를 끄덕이며 알겠다고 대답했죠. 영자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어요. 이 집에서 아이들을 낳고 키웠고 힘든 시절을 함께 견뎌온 소중한 공간이었거든요.
영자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보상금이 너무 적은 것 같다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이에요. 그러자 개발업체 직원들의 표정이 싸늘해졌어요. 한 명이 영자를 째려보며 말했죠. 할머니가 뭘 아세요? 이런 일은 남편분이 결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영자의 가슴 속에서 무언가가 뜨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70년간 참아온 무언가가 꿈틀거리고 있었어요. 그날 밤 정체불명의 남자들이 집 앞을 서성거렸어요. 영자는 커튼 틈 사이로 그들을 지켜보며 두려움을 느꼈지만 동시에 분노도 솟구쳤습니다. 이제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영자는 평생 처음으로 법무사 사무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낡은 가방에 중요한 서류들을 넣고 떨리는 마음으로 계단을 올랐어요. 법무사 김성호는 70세 할머니가 혼자 찾아온 것을 신기하게 바라보았죠. 재개발 관련 서류를 펼쳐놓고 설명을 듣던 김성호의 표정이 점점 진지해졌어요. 보상금이 시세의 절반도 안 된다는 사실, 개발업체가 제시한 조건들이 터무니없이 불합리하다는 점을 하나씩 짚어주었죠. 영자는 자신의 직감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법적 절차는 복잡했어요. 행정소송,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손해배상 청구. 어려운 용어들이 영자의 머리를 어지럽게 만들었죠. 김성호는 차근차근 설명해 주었지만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만만치 않다고 했어요. 영자는 망설였습니다. 평생 남의 눈치를 보며 살아온 자신이 과연 이런 큰 일을 해낼 수 있을까요? 하지만 문득 어젯밤 집 앞을 서성이던 남자들의 모습이 떠올랐어요. 그들의 위협적인 시선과 개발업체 직원들의 오만한 태도가 영자의 마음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죠. 김성우가 물었습니다. 정말 끝까지 해보실 생각이세요? 영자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70년 참았으니 이제 70년 싸워볼 생각이라고 말했죠. 그 순간 영자의 눈빛에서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강인함이 번졌습니다. 진짜 영자의 인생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어요. 법무사 사무실 대기실에서 영자는 자신과 비슷한 처지의 여성들을 만나게 되었어요.
65세의 순임이는 남편이 남긴 빚 때문에 집을 잃을 위기에 처해 있었고 68세 정숙이는 아들의 사업 실패로 보증을 선 집이 경매에 넘어간 상황이었죠. 처음엔 서로 어색해했지만 각자의 사연을 나누다 보니 공통점이 너무 많았어요. 평생 가족을 위해 희생했지만 정작 어려울 때는 외면당하는 현실, 법적 절차의 복잡함 앞에서 느끼는 무력감까지 말이에요. 영자가 먼저 제안했습니다. 우리끼리라도 서로 도우며 해보자고 말이죠. 재개발 피해자 모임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졌어요. 매주 수요일마다 법무사 사무실 옆 카페에서 만나 정보를 공유하고 서로의 고민을 들어주었죠. 영자는 평생 이런 경험이 없었어요. 자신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 새로웠습니다. 순임이가 구청에서 얻은 개발업체 관련 정보, 정숙이가 인터넷에서 찾은 유사 사례들이 모이기 시작했어요. 영자는 놀랐습니다. 자신들이 당하고 있는 일이 결코 개인적인 불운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거든요. 전국 곳곳에서 비슷한 피해가 발생하고 있었어요. 모임이 거듭될수록 영자의 목소리는 더욱 또렷해졌습니다. 처음엔 소심하게 고개만 끄덕이던 그녀가 이제는 당당하게 자신의 의견을 말하고 있었어요. 70년 만에 찾은 진짜 자신의 모습이었습니다. 영자와 동료들은 본격적인 진실 추적에 나섰어요. 구청 민원실을 드나들며 개발 관련 서류를 요청하고 인근 상가 주민들을 만나 증언을 수집했죠. 순임이는 컴퓨터에 능숙한 손녀의 도움을 받아 개발업체의 과거 이력을 조사했습니다. 놀라운 사실들이 하나씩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개발업체가 제시한 감정가가 실제 시세보다 현저히 낮다는 점, 구청 담당 공무원과 업체 관계자들 간의 의심스러운 관계까지 말이에요. 영자는 이 모든 정보를 노트에 꼼꼼히 기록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따로 있었어요. 수철이 이미 개발업체 측과 은밀한 접촉을 하고 있다는 것이었죠. 영자 몰래 보상금 협상을 진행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것도 턱없이 낮은 금액으로 말입니다. 영자는 집으로 돌아가 수철을 추궁했어요. 수철은 처음엔 발뺌하다가 결국 사실을 인정했죠. 나이도 많은데 쓸데없이 고생하지 말고 그냥 받아들이라고 했습니다. 영자는 분노했어요. 50년간 함께 살아온 집을 자신과 상의도 없이 팔려고 했다는 사실에 말이죠. 그날 밤 영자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남편마저도 자신을 하나의 독립된 인격체로 보지 않는다는 현실이 가슴을 저몄어요. 하지만 이제 더 이상 예전의 영자가 아니었습니다. 포기하는 대신 더욱 강하게 맞서기로 결심했어요. 영자의 이야기가 지역 언론에 보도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작은 인터넷 매체였지만 70세 할머니의 용감한 싸움이라는 제목의 기사가 화제를 모았죠. 댓글에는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들의 공감과 응원 메시지가 쏟아졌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제보 전화가 걸려왔어요. 재개발로 집을 잃은 노인들, 가족에게 배신당한 할머니들의 사연이었죠. 영자는 그들의 이야기를 하나하나 들어주었습니다. 자신만 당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할 때마다 더욱 확신이 섰어요. 케이블 방송국에서 인터뷰 요청이 들어왔어요. 영자는 처음엔 망설였지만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문제의 심각성을 알려야 한다고 생각했죠. 카메라 앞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정의에는 시효가 없어요. 영자의 이 말이 방송을 통해 퍼져나갔어요. SNS에서는 영자 할머니 어록이라며 회자되기 시작했고 젊은 세대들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죠. 전국의 비슷한 처지 할머니들이 용기를 얻기 시작했어요. 자신들도 영자처럼 당당하게 맞서고 싶다는 연락이 빗발쳤습니다. 영자는 깨달았어요. 자신의 싸움이 더 이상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사회 전체가 바뀌어야 할 문제라는 것을 말이에요. 영자에 대한 반격이 시작되었어요. 개발업체는 영자를 명예훼손으로 역고발했고 정체불명의 사람들이 집 주변을 맴돌기 시작했죠. 협박 전화도 하루에 수십 통씩 걸려왔습니다. 더 힘든 것은 가족들의 반응이었어요. 아들 민수가 화를 내며 찾아왔죠. 엄마가 방송에 나와서 가족 망신을 시키고 있다고 했어요. 딸 미영도 전화로 울먹이며 그만하라고 했습니다. 이웃들 시선이 부담스럽다고 말이에요. 수철은 아예 집을 나가버렸어요. 친구 집에서 지내겠다면서 영자가 정신을 차릴 때까지 돌아오지 않겠다고 했죠. 영자는 처음으로 집에 혼자 남겨졌습니다. 50년 동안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적막감이었어요. 함께 싸워오던 순임이와 정숙이도 하나둘 포기하기 시작했어요. 가족들의 만류와 업체의 회유책에 넘어간 거죠. 영자는 완전히 혼자가 되었습니다. 70년간 누군가를 위해 살아온 자신이 이제는 모든 사람에게 버림받는 느낌이었어요. 밤늦게 영자는 낡은 앨범을 펼쳐보았습니다.
젊은 시절 수철과 함께 찍은 사진, 아이들이 어렸을 때의 모습들이 있었죠. 과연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옳은 것일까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문득 방송에서 만난 다른 할머니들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자신이 포기하면 그분들의 희망도 사라지게 될 거예요. 법정 최종 변론 날이 다가왔어요. 영자는 떨리는 마음으로 법원에 도착했습니다. 방청석에는 예상보다 많은 사람들이 앉아 있었어요. 언론 관계자들, 시민단체 회원들, 그리고 전국에서 온 할머니들까지 말이죠. 영자가 증인석에 올랐을 때 법정은 조용해졌어요. 70년간 참아온 모든 이야기를 담아 증언을 시작했습니다. 떨리는 목소리였지만 한마디 한마디가 진실의 무게를 담고 있었어요. 저는 평생 참고 살았습니다. 남편의 외도도 시어머니의 구박도 자식들의 무관심도 모두 참았어요. 하지만 이제는 알겠습니다. 참는 것이 미덕이 아니라는 것을, 잘못된 것에 침묵하는 것은 공범이 된다는 것을 말이에요. 영자의 증언이 끝나자 방청석에서 박수가 터져나왔어요. 판사도 감동받은 표정이었죠. 개발업체 측 변호사들의 반박은 힘을 잃었습니다. 판결은 영자의 완승이었어요. 개발업체의 부당한 행위가 인정되었고 적정한 보상금 지급 명령이 내려졌죠. 더 중요한 것은 이 판결이 전국 유사 사건들의 선례가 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법원을 나서는 영자를 수많은 기자들이 둘러쌌어요. 소감을 묻는 질문에 영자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70세에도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수 있어요. 그날 저녁 오랜만에 집으로 돌아온 수철이 영자에게 고개를 숙였어요. 미안하다고 잘못했다고 말했죠. 아이들도 찾아와 엄마에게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영자에게는 가족의 인정보다 더 소중한 것이 생겼어요. 바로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었죠. 영자는 이제 진짜 자신만의 인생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전국의 억울한 할머니들을 돕는 상담센터를 운영하고 강연을 다니며 용기를 전하고 있어요. 70세에 찾은 진정한 자유, 그 귀중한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자 할머니의 이야기는 나이가 몇 살이든 포기하지 않는 용기의 힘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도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더라도 영자 할머니처럼 당당하게 맞서보세요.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더 많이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